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그냥 또 다른 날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카이로스 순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가 영원히 변화되는 시간입니다. 단순히 일시적인 감동이 아닙니다. 단순히 예배 끝에 드리는 응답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곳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지막 초대입니다. 이 초대는 단 한 번으로 충분합니다. 더 이상 돌아갈 필요가 없고 더 이상 질문할 필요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됨으로 들어가는 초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구하면 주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현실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 하나님과 완전히 연합된 상태에서 더 이상 우리가 따로 요청할 필요가 없는 삶입니다. 이 초대는 우리의 독립적인 삶의 끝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스스로의 능력으로 노력하려는 우리의 종교적인 방식은 이제 끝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생명을 사는 부활의 삶으로 초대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과 아버지의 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 예수님은 아버지와 완전한 연합 속에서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아버지의 말씀이었고 예수님의 행동이 아버지의 행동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동일한 연합으로 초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아들됨입니다. 로마서 팔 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아들됨은 단순한 신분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완전한 연합, 완전한 의존 속에서 사는 삶입니다. 그러나 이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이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알라바스터 상자를 깨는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의 자아, 우리의 계획, 우리의 가장 좋은 것조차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한 여인이 귀한 향유를 담은 상자를 깨뜨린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그녀의 행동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 왜냐하면 그녀의 행동이 복음의 본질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들어가라는 초대를 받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초대받은 삶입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의지하고 그분의 능력으로 사는 삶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초대에 응답하시겠습니까? 오늘은 단순히 감동을 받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날에 내가 너를 내 아들로 삼았다. 시편 이 편 칠 절.
여러분의 알라바스터 상자를 깨뜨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여러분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 이 순간이 지나가지 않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 놀라운 은혜에 응답합시다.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생명을 받아들입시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서 살아갑시다. 부활의 생명으로 걸어갑시다. 이 초대는 한 번의 초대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초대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